자, 팔십일, 팔십인, 팔십 센티미터인 철판의 양쪽을 같은 넓이만큼 수직으로 접어 올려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삼백오십 제곱센티미터, 여기 넓이가 삼백오십 제곱센티미터 물받이를 만들려고 한다. 빗금친 부분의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 때 물받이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물받이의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를 x라고 두자. 이 길이를 x라고 두면 물받이의 길이도 x가 될 거고, 그러면 여기도 높이는 똑같기 때문에 여기도 x가 될 겁니다. 그럼 여기에 가로의 길이 팔십에서 x 두 개 빼면 된다. 이 엑스. 그러면 우선은 조건이 하나 나오는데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가로의 길이 팔십 마이너스 이 엑스, 이게 가로고 세로의 길이보다는 더 길어야 된다. 그래서 팔십 넘어가 버리면 삼 엑스 되고, 그러면 x는 삼분의 팔십보다는 어, 작은 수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식을 만들어 보는데 이거 넓이로 식을 만들어야 된다. 어, 가로 곱하기 세로, 그러면 x 세로 곱하기 가로의 길이 팔십 마이너스 이 엑스를 했더니 얼마가 됐다? 삼백오십이 됐습니다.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팔십 엑스, 이거 이항하게 되면 삼백오십, 마이너스 이로 나누자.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 엑스, 여기는 백칠십오. 자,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하면 백칠십오, 사십, 그러면 삼십오랑 오, x 마이너스 오, x 마이너스 삼십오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런데 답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오도 되고 그 다음에 삼십오도 되는데 x의 범위가 있었습니다. 이거 하면 이거는 삼십 안 됩니다. 이십 얼마야 여기는 어, 이십 정도. 그래서 이십에서 삼십 사이이기 때문에 삼십오는 안 됩니다. 여기가 이십육 정도 되네. 어, 이십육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십육 점 얼마 얼마보다는 작아야 된다. 그래서 삼십오는 안 되고 답은 뭐가 된다? 오가 될 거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오 센티미터.